1. 상황 파악. 바쁜 현대인의 식습관 변화. 한때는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먹는 것이 일반적이었지. 아침, 점심, 저녁을 챙겨 먹으며 가족과 함께 식탁에 앉아 식사를 즐기는 문화가 오랫동안 유지되어 왔어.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 출근길에 커피 한 잔과 간단한 바나나, 점심은 샐러드 한 개나 간편한 랩랩 샌드위치, 저녁은 요거트와 견과류. 이렇게 가볍고 빠르게 해결하는 방식이 점점 대중화되고 있어. 이것이 바로 식사의 스낵화 Snackification of Meals라고 불리는 새로운 식사 트렌드야. 2. 목적. 왜 식사의 스낵화가 인기를 끌까? 이 트렌드는 단순히 바쁜 현대인이 밥 먹을 시간이 없어서 나온 게 아니야. 여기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 1. 빠르게 변화하는 라이프스타일. 현대인은 너무 바빠. 출근, 미팅, 업무 이동, 운동 등 하루가 쉴 틈 없이 흘러가. 그러다 보니 전통적인 식사 방식은 효율적이지 않아. 빠르고 간편하게, 그러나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해졌어. 이 건강한 식습관에 대한 관심 증가. 식사의 스낵화는 무조건 간편한 게 아니라 건강한 식사를 소량씩 나누어 먹는 방식이야. 혈당 조절, 과식 방지, 소화 부담 감소 등의 이점이 있어. 다이어트를 하거나 건강을 챙기는 사람들에게 특히 매력적인 방식이지. 3. 외식 배달 편의점 시장의 성장. 예전에는 집에서 밥을 해먹는 게 당연했지만 이제는 다양한 건강 간편식 HMR과 배달음식이 많아졌어. 편의점에서도 단백질바, 샐러드, 견과류 등 건강한 스낵을 쉽게 구할 수 있어. 식사의 스낵화를 실천하기가 더 쉬워진 거야. 4. 글로벌 트렌드와 새로운 식문화 확산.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한 끼 식사 개념이 점점 사라지고 있었어. 우리도 이제 굳이 밥과 반찬이 있어야 한 끼 식사라고 생각하지 않아. 스무디 한 잔, 프로틴바 하나, 오트밀 한 그릇도 훌륭한 식사가 될 수 있어. 3. 해결 방법. 식사의 스낵화를 건강하게 실천하는 법. 무조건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 중요한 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거야. 1. 영양 균형 맞추기. 스낵 식사를 하더라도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 비타민, 미네랄을 골고루 섭취해야 해. 단백질 닭가슴살 스틱, 삶은 달걀, 두부 간식, 단백질바. 탄수화물 귀리바, 고구마칩, 통밀 크래커. 건강한 지방 아몬드, 호두, 땅콩버터. 비타민 미네랄 신선한 과일, 채소 스틱, 견과류 믹스. 이 하루 식사를 여러 번 나누어 먹기. 한 번에 많이 먹기보다는 하루 동안 여러 번 나누어 먹는 게 좋아. 예를 들어 오전 9시 바나나 땅콩버터, 오전 11시 요거트 견과류, 오후 1시 샐러드 닭가슴살, 오후 3시 단백질바, 오후 6시 스무디 한 잔. 이렇게 소량씩 나눠 먹으면 혈당 유지에도 좋고 소화 부담도 줄일 수 있어. 3. 편의점 배달음식 활용하기.
요즘 편의점에도 건강 간식이 많아. 삼각김밥이나 컵라면 대신 단백질바, 두부과자, 오트밀 같은 걸 선택하면 식사의 스낵화를 더 건강하게 실천할 수 있어. 배달도 일반적인 패스트푸드보다 건강한 샐러드, 랩 샌드위치, 플랜트 기반 식품을 선택하면 좋아. 4. 수분 섭취도 신경 쓰기. 작게 나눠 먹으면 물을 충분히 안 마실 가능성이 있어. 커피, 탄산음료 대신 물, 허브티, 저당 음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게 중요해. 4. 미래 전망 식사의 스낵화가 바꿀 변화. 이제 한 끼를 가볍게 먹는 트렌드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새로운 식사 문화로 자리 잡고 있어. 일외식업계와 식품 산업 변화. 정통 레스토랑보다 간편하고 건강한 스낵형 음식을 판매하는 브랜드가 늘어날 거야. 편의점에서도 간단한 간식이 아니라 균형 잡힌 식사 대용 제품들이 더욱 많아질 거야. 이 다이어트 건강관리 방식 변화. 하루 세 끼를 챙기지 않아도 충분한 영양을 섭취하는 방법이 보편화될 거야. 혈당 관리, 체중 조절이 더욱 쉬워질 가능성이 커. 3. 유연한 식사 문화 정착. 꼭 밥과 반찬을 차려 먹지 않아도 식사가 가능하다는 개념이 더욱 퍼질 거야. 일정과 컨디션에 맞춰 필요한 만큼 적절한 영양을 섭취하는 방식이 대세가 될 거야. 5. 결론 식사의 스낵화, 현대인의 새로운 라이프스타일. 이제 식사는 반드시 밥 한 공기 반찬 몇 개로 이루어질 필요가 없어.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현대인들에게 식사의 스낵화는 효율적이면서도 건강한 식사 방법이 될 수 있어. 식사의 스낵화, 이렇게 실천하자. 무작정 간식을 먹는 것이 아니라 영양 균형을 맞춘 건강한 스낵을 선택하기. 한 끼에 몰아먹기보다 여러 번 나누어 먹기. 편의점 배달을 활용하되 건강한 선택하기. 수분 섭취도 잊지 않기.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식습관을 점검하고 더 가볍고 건강한 식사의 스낵화를 실천해보자.